탐사경에 스포이드 연결했는데 탐사경도 잊어버리고 아주 오늘 빈정상에서 그만할 거예요.
아, 봐봐, 난 엄청
너무.
엄마 겁나 많이 했어.
<laughs>
봐봐. 짜리 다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데
사금 캐다가 장갑이 젖으면 말리는 삼각대로 말리기 정 아이디어. 노금입니다. 몰골이 장난 아니에요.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. 지금 바람이 불어갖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? 뭐 그때 정모 때 받은 건데 요거 하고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요거는 이제 패션 나름 <laughs> 갑니다. 자, 아지트에선 바로 이 맛 아닙니까? 맑은 물, 덕구, 모락모락 김. 아, 2일차 왔습니다. 근데 이게 뭐야, 이게 얼음이 뭐 둥둥 떠다녀. 이거 봐요, 이거 겨울에 이게 뭔 짓이야 이거. 아, 이거 봐요, 얼었어요. <laughs> 막 깨져. 아, 죽겠습니다. 자, 그래도 오늘 온 김에 좀 하고 가야죠. 자, 저기 저번에 어제 와서 엊그제 왔죠? 그래, 어제 하루는 쉬었고 너무 추워서. 그래서 저기 파노인데 오늘 공략할 겁니다. 자, 오늘은 얼마나 하나? 고고! 자, 여기 구름님 계시네요. 구름님 짜잔 등장! 첫 패닝 지금 하신다고 하네요. 이게 3일 동안 캔 겁니다. 캔 거. 완전 폭망했어요. 폭망. 머피의 법칙. 요거 하면서 호수가 한 열대 번 찢어지고요. 탐사경 잊어버리고, 스포이드 하나 잊어버리고 맛이 갑니다. 요거 무게만 재볼게요. 오, 쥐털만큼. 뭐야. 야, 무지 많아, 무지 많아. 안 보여. 0.5 대박. 0.5. <laughs> 웃음밖에 안 나오죠. <laughs>